된장찌개 끓일 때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건강한 노후 지킴이. 첫 번째, 쌈장입니다. 쌈장은 첨가물과 당분이 많아 된장 고유의 맛을 해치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설탕입니다. 달콤해질 수는 있지만 된장의 깊고 구수한 풍미를 억제하고 건강에도 해롭습니다. 세 번째, 차돌박이, 특히 수입산입니다. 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가공식품입니다. 베이컨, 떡, 라면사리 같은 가공식품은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아 찌개의 맛과 건강을 동시에 해칩니다. 마지막으로 마늘 과다입니다. 마늘은 조금만 넣으면 좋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 위 점막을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된장찌개에 좋은 재료는 따로 있습니다. 두부, 애호박, 채소, 그리고 오징어나 꽃게 같은 해산물은 풍미를 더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. 맛있고 건강하게 제대로 된 된장찌개 끓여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하루 건강 챙겨보세요.